무창에 숨어든 영란은 시간이 지날수록 얇은 막처럼 비어갔다. 마을 사람들의 호기심, 재벌가 남매의 탐색, 그리고 예상 밖의 손님 백혜지까지 평온했던 시골은 조용히 삐걱거리며 전야의 냄새를 풍긴다. 영란은 먼저 선수를 친다. 환영 파티를 열어 동네의 시선을 분산시키고 CCTV와 동선 점검표로 유치원과 농막을 요새처럼 바꾼다. 겉으로는 착한 선생님 역할, 내부로는 사각지대 제거 미션. 그때 서울 저택의 비밀 공간에서 단서를 건져 올린 혜지가 무창에 도착한다. 놀랍게도 그녀는 돈보다 동행을 요구한다. 영화, 밥, 그리고 내가 계산. 장난스러운 말투 뒤에 감시와 선의가 뒤섞인 초점이 있다. 영란은 거래 조건을 던져본다. 얼마면 되겠니? 혜지는 대답 대신 숙소에 커플 잠옷을 두고 간다. 마음의 거리를 물리적 밀착으로 혼란시키는 독특한 방식. 친구인가 감시자인가 그 애매함이 영란을 가장 불안하게 만든다. 한편 가성그룹에서는 남매의 균열이 커진다. 동생의 성급한 일탈을 포착한 이돈은 이를 갈라치기의 촉매로 쓴다. 그는 체포 직전까지 시나리오를 밀어붙이고 기자에게 정황을 흘려 부사장이 회사를 팔려 했다는 헤드라인을 터뜨린다. 누나는 동생을 보호하는 척하지만 동시에 본인 중심 경영의 길을 연다. 공개석상에서 가족사를 소환하며 여론을 정리하는 솜씨는 노련하다. 이 일련의 프레임 전쟁 뒤편에 이돈의 설계가 있다는 것을 간파한 누나는 그를 역고발하지만 그는 이미 자료 분산을 끝낸 상태다. 무창에서는 동민의 촉이 먼저 흔들린다. 슈퍼에서 유치원 마당에서 라면 냄비 앞에서 반복되는 어떤 습관. 머리끈을 묶는 각도, 라면 타이머를 보는 초점. 그가 저택에서 스친 그 사람을 겹쳐보게 만든다. 동민은 정면을 택한다. 부세미 선생 아니 김영란 씨 맞죠? 그는 돈도 비밀도 원치 않는다며 아이와 마을을 이유로 남아달라 한다. 하지만 영란의 세계에서 무상호의는 언제나 덫이었다. 그녀는 차갑게 선을 긋고 이돈에게 전화를 걸어 동민의 약점을 묻는다. 되돌아온 답은 명료하다. 아들 주원. 약점은 보호해야 할 대상이자 협상의 문. 영란은 그 문턱 앞에서 잠시 멈춘다. 토지 분쟁이 촉발되며 신분 노출 위기가 온다. 성태가 유치원 앞마당을 포크레인으로 뒤집고 철조망을 친다. 파출소에 동행한 순간 경찰의 신분증 한마디가 칼날처럼 다가온다. 혜지는 연막탄을 터뜨린다.
수상한 남자가 쫓아와요. 시선이 흔들린 틈 이돈이 합법의 칼을 뽑는다. 무단침입 고의가 없었다는 정리, 오히려 유치원 시설 훼손에 대한 손해배상 경고. 법률로 평정을 되찾는 사이 동생의 차는 무창 외곽에서 미끄러져 나무에 박힌다. 추적은 일단 멈춘 듯 보였지만 그 충돌은 남매를 더 다급하게 만들 뿐이다. 저택 파트의 긴장도 팽팽하다. 최 집사는 주방 하부장과 라면 주걱, 소주병의 흔적에서 누군가 비밀방을 왕복했음을 깨닫는다. 이돈의 음주 습관과 맞지 않자 용의선이 산개한다. 누나는 이사회에 불참하고 기자회견을 연다. 동생의 심리치료 프레임과 자신의 구원 이미지를 동시에 세팅하며 이사들에겐 각자의 약점을 쥐어준다. 깨끗한 이력서처럼 보이는 유일한 카드 본인을 전면에 내세우는 수. 무창의 밤 혜지는 함께 잘 때 도망간 사람들의 목록을 읊으며 도망칠 거면 말하고 가라는 이상한 우정을 청한다. 영란은 그 말 뒤에 목적을 도려내지 못한 채 잠깐의 안온을 허락한다. 그러나 새벽 슈퍼 앞에서 동생 무리가 포착되고 추격이 벌어진다. 동민의 트럭이 방패가 되고 골목의 무심한 가로등이 아지트를 만든다. 잠시 벗어난 뒤 바닷가에서 두 사람은 각자의 비밀을 최소치로 교환한다. 동민은 선생님으로 남아달라고, 영란은 여기서 오래 버틸 수 없다고. 이돈의 플랜은 계속 작동한다. 내부 시나리오 유언장 원본과 비밀 계좌 로그를 퍼즐처럼 흩뿌려 누나와 동생을 따로 움직이게 만든다. 동시에 무창에는 통신사 점검 조끼를 입은 낯선 인력이 늘어난다. 동생 라인의 탐지망. 영란은 CCTV를 사각지대 없이 추가하고 유치원에는 비상구 이중봉쇄와 도움 삼신호 빨빨파를 아이들 놀이 규칙으로 위장해 심어둔다. 결정적인 장면에서 동민은 스스로의 확신을 입 밖으로 꺼낸다. 김영란. 그 이름을 부르는 순간 두 사람의 거리엔 진실의 찬바람이 분다. 영란은 시치미를 떼지만 동민은 더 이상 물러서지 않는다. 그는 정의감이 아니라 보호 본능으로 움직이는 사람이다. 프레임 전쟁과 현장 전투가 교차한다. 누나는 브리핑룸에서 책임지는 장녀 역할을 완성한다. 회사를 제자리에. 동시에 법률팀은 혼인 무효와 유류분과 배임 가능성을 꿰맞춰 소송 세습을 끝낸다. 동생은 무창 하천로를 타고 내려와 흥신소 하청을 부린다. 그러나 그들이 찾은 건 합법 파괴가 아니라 합법 방어의 방탄. 갈라치기에 이어 현장 무력화가 굴러간다. 유치원 첫 수업은 호신술로 시작된다. 약자는 약자여서가 아니라 약하게 보일 때 공격당한다. 영란은 균형과 축 이동으로 아이들의 중심을 잡아준다. 동민은 그 장면에서 불안과 신뢰를 동시에 느낀다.
그는 원장 미선에게 검증을 고집하고 미선은 역으로 지켜보되 지켜준다는 결론을 낸다. 그 사이 혜지는 동민의 밭을 돕겠다며 스며든다. 일손이 아니라 동선 파악과 접근로 확보가 목적처럼 보인다. 성태의 토지 노름은 다시 시작된다. 경찰의 신분 확인 루틴은 매번 위험했고 그 틈을 혜지와 이돈이 번갈아 메운다. 한 번은 연막, 한 번은 조문서. 동생이 직접 무창까지 내려와 슈퍼 골목에서 영란을 몰아붙인 날 동민은 망설이지 않았다. 팔짱과 어깨를 던져 시간을 벌고 코너를 틀어 경찰차가 보이는 거리로 끌고 간다. 그 과정에서 동생의 차량은 수풀로 미끄러져 들이받치고 추적은 좌초된다. 밤이 내리면 계획도 감정도 흔들린다. 영란은 나 때문에 다쳤다며 떠날 채비를 하지만 동민은 선생님으로 남아달라고 반복한다. 그는 돈을 말하지 않는다. 그 언어 부재가 영란의 경계에 금을 낸다. 동시에 서울에서는 누나가 소영을 카드로 꺼내든다. 딸이 나타나지 않으면 어머니가 다친다. 노골적 압박. 이돈은 대응 카드를 찾으며 당장은 우리 편이 돼 언젠가 가격을 매길 사람이라는 그림자를 짙게 한다. 결국 무창의 판은 더 분명해진다. 아이들과 원장을 지키는 최소한의 울타리, 남매의 공격 루트 차단, 회장의 진실을 꺼내기 전까지 생존이라는 세 축으로. 혜지는 그 울타리 안과 밖을 자유롭게 드나든다. 때로는 연막탄, 때로는 속내를 드러내는 눈빛. 그녀가 누구의 지령으로 움직이는지 혹은 스스로의 선택인지 여전히 경계선 위에 있다. 다만 확실한 건 영란이 이제 혼자 싸우지 않는다는 사실이다. 누군가는 이익으로, 누군가는 양심으로, 누군가는 아직 이름 붙일 수 없는 감정으로 그녀 곁에 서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 틈 사이로 회장이 남긴 마지막 퍼즐 조각이 조금씩 윤곽을 드러낸다. 보강 정리. 영란이 이 판에 남는 이유는 단순한 유산이 아니라 정의의 균형이다. 소년원 경력과 빚, 엄마의 무책임, 세상이 씌운 낙인은 늘 그녀의 목을 눌렀다. 그런 그에게 회장은 다른 방식을 제안했다. 힘으로 공평을 만든다. 계약서는 잔혹했고 동시에 명확했다. 죽음 이후 제한된 기간 동안 주총에서 한 표를 던져 남매의 재집권을 막을 것, 그때까지 살아남을 것, 그리고 예림의 진실을 세상 밖으로 꺼낼 것. 대가는 유언장과 전 재산. 다만 직접 손을 더럽히지 않는 방향으로 변주되며 지금에 이른다. 백혜지라는 변수. 그녀는 저택 하녀였던 그 모습 그대로가 아니다.
발레로 다져진 균형 감각, 문턱을 넘을 때 발끝으로 중량을 분산시키는 습관, 말보다 빨리 반응하는 눈동자. 경호팀 출신이거나 그에 준하는 훈련을 거친 흔적이 역력하다. 때로는 회장의 그림자처럼 때로는 누나의 촉수처럼 움직인다. 영란에게는 유일하게 돈이 통하지 않는 사람, 마음의 안전거리를 자꾸만 무너뜨리는 존재다. 무창의 생활감. 유치원 교실엔 아이키 높이에 맞춘 거울과 매트, 비상용 호각이 교구처럼 섞여 있다. 영란은 호신술을 놀이로 바꾸고 잡아당기면 회전 밀치면 낱개 같은 문장을 리듬으로 심는다. 미선은 처음엔 도시식 과열이라 우려했지만 등하교 길에 낯선 차량이 늘어난 날부터 반대하지 않는다. 주원이를 비롯한 아이들은 셋에 숨고 다섯에 크게 외치기를 게임처럼 익힌다. 마을의 시선 또한 분화한다. 성태는 개발 이익을 좇아 유치원을 밀어내려 하고 상가 몇 곳은 유치원 문 닫으면 손님 준다는 계산으로 편을 선다. 반면 슈퍼 정비소 동화루 같은 가게는 아이들의 웃음이 곧 매출이라는 걸 안다. 동민은 그 어느 쪽에도 서지 않는다. 그는 오로지 주원이의 일상만을 본다. 그래서 그의 간섭은 때로 과하고 그래서 그의 도움은 때로 가장 정확하다. 서울 내부의 장면들. 누나는 응접실에서 직원들을 불러 충성의 방향을 묻지 않는다. 대신 각자의 미래를 묻는다. 남자친구의 사업 자녀의 유학병 든 부모의 간병. 약속할 수 있는 것을 제시하고 손쉽게 손을 탄다. 동생은 정반대다. 급하고 요란하며 감정적이다. 흥신소에서 퇴짜를 맞은 뒤 외주업체를 다시 붙들며 내뱉은 말은 상징적이다. 찾으면 연결만 해. 그는 끝까지 스스로 손을 더럽히지 않으려 한다. 이돈의 양날. 그는 확실히 유능하다. 고소와 가압류와 언론과 금융을 바둑판처럼 굴리고 엔드게임을 향해 말들을 전진시킨다. 하지만 영란이 느끼는 불길함, 언젠가 가격을 매길 사람도 틀리지 않다. 그는 원칙으로 움직이지 않는다. 승률로 움직인다. 그래서 지금은 동맹, 내일은 거래 상대, 모레는 상대가 될 가능성까지 열린다. 그 뉘앙스를 감지한 순간부터 영란은 이돈 없는 대안 경로도 함께 설계한다. 관계의 미세한 진동. 혜지는 영란의 문을 두드릴 때 노크 횟수를 일부러 불규칙하게 만든다. 누군가 뒤에서 지켜보고 있다면 패턴을 못 잡게 하려는 습관. 동민은 농막 앞 운동화 발자국을 보고 시각과 체중과 보폭으로 두 명이 다녀갔음을 읽는다. 미선은 직원 채용 서류의 격자 무늬 위조 흔적을 봐준다. 누구도 정답이 아니지만 셋 모두가 틀린 것도 아니다.
결론적으로 이 파트는 정면 충돌 직전에 겹겹이 포개진 판짝이다. 겉으로는 소소한 사건들이 이어진다. 파티 토지 다툼, 파출소 소동, 기자회견. 그러나 내부에서는 네 갈래 힘이 맞물린다. 누나의 제도와 여론 드라이브, 동생의 물리적 추적, 이돈의 전략적 확산, 영란의 생존과 은닉과 교육. 그리고 그 사이에 백혜지가 줄을 잡고 서 있다. 그녀의 한마디가 어느 쪽으로 기울든 판은 곧 기울 것이다. 아직 폭풍은 오지 않았다. 하지만 바람의 방향은 이미 바뀌었다. 마침내 바닷가에서 약속 아닌 약속이 남는다. 여기선 내가 길을 안다. 모래 위 발자국처럼 금세 사라질 말이지만 위기 때 꺼내 쓸 수 있는 지도가 된다. 미선은 유치원 현관에 놀다 배우다 지키다 세 단어를 붙인다. 성태는 다음 소송장을 준비하고 최 집사는 또 다른 서랍을 연다. 모두가 제 목적을 향해 움직이는 사이 영란은 아이들 앞에서만큼은 한 박자 더 느린 호흡을 택한다. 그게 그녀의 살아남는 법이다. 새벽 4시 무창의 안개가 걷히기 직전. 영란의 휴대폰에 두 통의 메시지가 동시에 도착한다. 하나는 익명으로 흘린 어머니 이동 알림, 다른 하나는 혜지가 보낸 짧은 문장. 말하고 간다. 혜지는 약속을 지킨 셈이지만 동시에 어디론가 움직인다는 신호였다. 영란은 즉시 비상규칙을 가동한다. 원장 미선은 아이들을 실내 체육으로 묶고 동민은 농로 CCTV의 각도를 바꾼다. 오전 파출소 근처 도로에서 낯선 승합차가 포착된다. 영란은 정면 돌파 대신 역추적을 택한다. 슈퍼 뒷문 세탁소 골목 하천로 다리 밑. 전날 동민과 답사한 비상 루트를 되밟으며 넘겨짚는다. 그러다 놀라운 사실을 확인한다. 승합차의 동선이 동생 라인의 손길과 다르다. 더 조용하고 더 정확하다. 누군가 내부 지도를 갖고 있는 움직임. 그때 혜지가 영상 하나를 전송한다. 말없이 차창밖 풍경만 담긴 영상. 의도적으로 던진 실말이었다. 영란과 이돈은 분담한다. 이돈은 서울로 올라가 유언장 원본과 비밀계좌 내역이 숨겨진 캐비닛을 열 힌트를 캐고 영란은 무창에 남아 어머니 이동의 시점을 끊는다. 그러나 이돈의 동선에는 얇은 균열이 생긴다. 참고인 조사 요청이 앞당겨지고 누나 측 변호인단이 제시한 개인 계좌의 현금 흐름이 의심을 부추긴다. 누군가 그의 숫자 사이에 가짜줄을 하나 끼워 넣은 것이다. 영란의 뒷감당이 더 무거워진다. 점심 무렵 유치원에는 뜻밖의 손님이 온다. 교구 납품 명찰을 단 두 사람. 미선은 평소와 같게 맞지만 영란은 상자 모서리의 테이프 절개선을 보고 바로 눈치챈다. 외부 포장과 내부 테이프의 칼날 방향이 다르다. 준비된 상자 안에 다른 상자를 넣어 들여오는 수법. 영란은 시간을 끈다.
아이들이 낮잠이니 오후에 받아요. 그 사이 동민은 차량 번호를 촬영해 이돈에게 넘기고 혜진은 어느새 유치원 담장 바깥에서 그들의 교신을 듣는다. 동시에 서울에서는 기자가 회견장 리허설을 몰래 지켜본다. 종이 위 대본엔 미묘한 수식어가 바뀌어 있다. 책임 대신 안정, 상속 대신 관리. 누나는 주총 전 임시대표 선임을 관철하려 한다. 기사의 첫 문장이 바뀐다. 임시대표 카드 꺼내. 이 한 줄이 시장을 흔드는 신호탄이 된다. 오후 하천로. 교구 납품 차량이 재등장한다. 이번엔 상자를 내려놓지 않는다. 대신 유치원 옆 하천로로 빠져 주차한다. 영란은 미선에게 긴 속삭임을 남기고 홀로 하천로로 내려간다. 그곳에서 그녀를 기다린 건 승합차와 그 뒤를 멀찍이 따르는 승용차 한 대. 승용차의 조수석 창이 내려가고 낯익은 실루엣이 손을 흔든다. 백혜지다. 혜지는 짧게 말한다. 나 회장님 편이야. 그리고 더 짧게 덧붙인다. 지금은. 그 순간 승합차 문이 열리며 소영이 모습을 드러낸다. 눈빛은 피곤하고 손목엔 새 붕대가 감겨있다. 자발적 동행처럼 보이도록 연출된 흔적. 거래는 간단하다. 누나 측은 자진 귀가 프레임을 위해 어머니를 데리고 무창에 내려왔고 이 장면을 누군가 촬영하길 바란다. 반대로 영란은 어머니를 안전하게 빼내야 한다. 혜진은 시간을 번다. 라면 먹고 가자. 회장의 레시피를 아는 단 한 사람이 끓인 라면이 승합차 안에 퍼진다. 수행원들은 냄새에 한순간 경계가 흐트러진다. 그 틈에 영란이 소영을 끌어내자 누군가 휘파람을 분다. 하천 위 드론 두 대가 이 장면을 기록한다. 장면은 순식간에 납치로 뒤집힐 수 있다. 동민이 돌진해 드론을 향해 돌을 던지고 미선이 사이렌 앱을 울려 동네 사람들이 몰려오게 만든다. 공개된 장소와 다중의 시선. 프레임 변조가 어려운 환경이 만들어진다. 혜진은 드론의 배터리를 뽑아 떨어뜨리고 수행원 하나의 손목을 발끝 회전으로 꺾어 눕힌다. 그녀의 말이 진짜였음을 적어도 지금 이 순간만은 증명한다. 소영은 농막으로 옮겨지고 영란은 그제야 숨을 고른다. 저녁 이돈은 서울에서 돌아와 영란에게 유언장 키워드를 전한다. 비밀계좌의 별칭 금고의 두 번째 비밀번호 회장의 옛 별장 좌표. 그러나 그의 눈빛에 미세한 거리가 생겼다. 검찰이 그를 향해 들이미는 자금 세탁 의혹 그리고 누나 측이 제시한 보도자료 메모. 영란은 묻지 않는다. 다만 준비한다. 당신이 나를 팔아넘겨도 내가 살아남을 경로. 밤 혜진은 농막 문 앞에서 말없이 서성인다. 말하고 간다는 약속을 지키러 왔다.
그녀는 회장의 마지막 지시를 비로소 털어놓는다. 살아있어. 내가 살아야 그 사람들이 진짜 무너진다. 혜지는 누나의 손을 잡고 버틸 수도 있었다고, 그게 더 쉽다고 말한다. 그런데 그녀는 무창을 택했다. 이유를 묻자 혜지는 웃는다. 내가 내 친구였으면 좋겠거든. 그 말은 진심과 임무가 한 겹에 포개진 음색이다. 에필로그처럼 다가오는 마지막 장면. 동민은 주원과 별자리를 보며 빨빨파 신호를 노랫말로 바꿔 부른다. 미선은 유치원 게시판에 보호자 안내문을 붙인다. 낯선 차량 접촉 금지. 성태는 또 다른 민원을 준비하고 동생은 깁스를 한 팔로 전화를 돌린다. 누나는 거울 앞에서 대본의 단어를 다시 고친다. 안정에서 미래로. 그때 새 기사 알림이 뜬다. 임시대표 선임 추진 유언장 존재 여부가 관건. 다음 전개는 결국 증거와 증언이 맞붙는 회피 불가의 장으로 향한다. 유치원은 더 단단해지고 무창의 사람들은 더 많은 것을 알게 된다. 혜지는 선을 넘나들며 지금 여기에서는 분명한 우군이 된다. 이돈은 유능함과 위험을 함께 키운다. 그리고 영란은 드디어 도망치지 않고 서서 싸울 준비를 마친다. 주총까지 남은 시간은 줄고 그 빈자리를 채우는 건 서로에 대한 신뢰 혹은 배신의 예고장뿐이다. 시작된다. 재벌가 계약 결혼의 후폭풍, 시골 유치원에 숨은 경호원, 그리고 정체불명의 친구 백혜지. 핵심을 완전 재해석해 정리하고 다음 전개를 촘촘하게 예측합니다. 프레임 전쟁과 현장 전투, 여론 카드와 생존 기술. 무창과 서울을 잇는 두 개의 전장. 이번 구성에서는 남매 갈라치기 플랜의 구조, 유치원 보안 룰 빨빨파의 의미, 이돈의 양날검 도움과 배신 플래그, 혜지의 모순된 우정 감시와 보호를 파헤칩니다.